그 지난 국정감사 때에도 그 김범석 의장이 두 차례에 걸쳐서 불출석했거든요. 그래서 여야 간에 합의로 이제 고발을 의결했고, 외국인이라는 뒤에 숨어서 쿠팡 아이엔씨의 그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한국에서 벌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하나도 지지 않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둬서는 안 된다라는 인식들이 지금 있는 것이고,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돼 왔거든요.
예.
벌써 네 번째 개인정보 지금 유출입니다.
음.
쿠팡이 저 정보보호라든지 보안과 관련된 투자가 그 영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.
예, 예.
경쟁업체인 아마존이라든지 알리바바 이런 데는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다 되거든요. 우리나라 에스케이티나 케이티보다 훨씬 낮은 수준이에요. 그런데 그렇게 문제가 생기면 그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대관이라든지 국회나 정부를 통한 로비를 통해서 그 문제들을 땜빵식으로 지금 해결해 왔다는 문제점이 또 새로 이제 발견되기도 해서 쿠팡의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, 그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지, 그리고 피해 구세, 구제는 어떻게 할 것인지 하고 재발 방지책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들여다보기 위해서 저희가 연석 청문회를 연다고 보시면 됩니다.
예. 예.